<laughs> 빨치산 사령부터 달고
아, 그 여가 빨천 우리 집 우리 집 자리가 저기라는데 토벌대 사령부 자리였다는데.
학, 학살터. 그래. 오, 여기가 엄청 바뀌었다. 어이구. 와, 어이구, 여기. 어, 집이, 어, 집이 두 채나 들어섰네. 와, 이것도 따듬어지고. 어, 여기, 어, 이러지 않았었는데.
자리가 별산 자리고 아주 남향으로 해가 기가 막히네.
음. 오, 여기도. 여기가 반야봉 자락이에요. 이게.
어.
반야봉 자락이 저 뱀사골을 만들어.
아, 이 자락이.
어, 여기가 반야봉 자락이야. 어, 빨치산 사령부터. 여기가 빨치산 학살터였어요.
아, 지금도 누가 누가 있네.
최. 어, 은퇴하고 장관했던 사람이 요 왔다 그랬잖아.
아, 개를 키우는 것이.
바로 옆이 최상의, 최상의 집이었고. 허허. 호호, 어이구야, 엄청나게 넓, 넓네. 오, 이 참.
저 자리가 사령부 자리였고 동시에 학살터였고.
아니, 아니. 아니, 학살터. 사령부터는 그 뒤쪽이었다.
그, 그래서 이제 계속 이쪽으로 밀리고 밀리면서 결국은 이 달궁 피아골 저골 피아골 이쪽으로 계속 숨어들었다고.
음, 피아골은 우리 반대쪽이고, 어, 저, 저, 넘어.
어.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뭐 총 맞아 죽고 얼어 죽고.